오늘 미국에서 있었던 실제 어, 한인 이민 가정의 좀 비극적인 이야기예요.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미국에 왔던 서씨 가족의 이야기는 미국에서 다큐멘터리로 제작되기도 했고 한국에서는 최근 개봉한 오픈더도어라는 영화의 모티브가 되기도 했는데요. 엄마, 아빠, 아들 하나, 딸 하나 이렇게 네 가족이 사는 서씨네 집안은 한국에서도 꽤 엘리트 집안이라고 불렸어요. 아버지도 이제 부잣집, 부잣집 자제로 군 고위 장교이셨고 엄마는 당시에 이제 약국에서 일하는 약사셨어요. 당시 서씨네 가족은 서울에서도 꽤 고층 아파트에 살았는데요. 이 첫째 아들이 초등학생일 때 아파트에서 떨어져서 뇌사 상태가 됐다가 결국에 이제 사망하는 비극이 생겨요. 이제 자식이라고는 여기 사진에 있는 둘째였던 딸뿐인데 한국의 그 남아선호 사상이 좀 심했잖아요. 이게 뭐 잠잠해진 거라고 해봤자 이제 이천 년대 들어서부터니까 칠십 년대에는 더 심했죠. 거기다가 이제 아버지 막 군인이시고 굉장히 가부장적이고 좀 올드스쿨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빠는 집안의 대를 이을 이제 아들이 없어진 거니까 큰일이 난 거예요. 아내분이 당시에 사십 세였는데 이제 노산이에요. 빨리 아들 다시 낳아라 그러는 거야. 아내가 이제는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하니까 아버님이 굉장히 단호하게 빨리 다시 아들을 낳던지 당신 아들 못 낳으면 우리 사이 끝이다. 이혼이라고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이 어머니가 난임에 좋다는 영양제도 찾고 본인도 약사셨잖아요. 좋다는 신약들 있으면 다 이것저것 찾아서 드시고 기도도 올리고 그러셨어요. 그런 정성이 통한 건지 정말로 이 사진에 있는 아들이 이제 막내 아들이거든요. 다시 아들을 낳게 됩니다. 되게 신기했던 건 뭐냐면 죽은 첫째 아들이 몽고 반점이 몸에 있었는데 그 똑같은 신체 부위 똑같은 곳에 그 몽고 반점이 똑같이 있는 거예요. 이 막내 아들이. 그러니까 이제 엄마 아빠는 이 첫째가 막내 아들로 환생한 거라고 믿었어요. 얼마나 금이야 오기야 키웠겠어요. 그죠? 딸의 이름이 캐서린이에요. 딸 캐서린이 일곱 살, 그리고 어렵게 얻은 아들 앤드류가 두 살이던 천구백칠십육 년, 그때는 이제 한국에서 한창 미국으로 이민 열풍이 불던 때였어요. 이 엄마 아빠가 첫째를 보내면서 심적으로 많이 힘드셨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 안 좋은 기억들을 다 정리하고 우리도 미국으로 가자. 그래서 꽤 좋은 직업이셨던 이 두 분이었는데 이걸 다 정리하고 미국 시카고로 이민을 갑니다. 자, 이민 가서는 작은 가게를 하나 운영을 하시는데 엄마는 그래도 영어를 어떻게 조금 하셨는데 아빠는 영어를 아예 못하셨대요. 반면에 어린 나이에 온 애들은 스펀지처럼 쫙쫙 빨아들이는 거야. 곧잘 영어를 배우고 또 금방 말하기를 시작했어요. 엄마 아빠는 영어가 익숙하지 않으니까 애들이 같이 다니면서 대신 통역도 다 해주고 이랬대요. 특히 초등학생밖에 안 된 앤드류는 부모님 가게일 도와주겠다고 등교하기 전에 새벽에 엄마 아빠랑 도매상을 만나러 가요.
가가지고 통역 이런 거 거래하는 거 이거 통역 일을 다 해주고 그 다음에 학교에 가. 그리고 초등학교 끝나면 버스 타고 당시에 엄마 아빠 그 가게가 한 시간 거리였대요. 버스 타고 한 시간 거리 부모님 가게 가가지고 카운터 일도 봐주고 청소하고 저녁 여덟 시까지 재고 정리까지 다 마친 다음에 엄마 차 타고 집에 와서 또 남은 학교 숙제 하는 게 이 앤드류의 루틴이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에서 성적이 또 엄청 좋았대. 머리도 좋아, 공부도 잘해. 얼마나 이뻤겠어. 내가 솔직히 부모님이라도. 그래서 앤드류는 이렇게 순종적이고 착하기만 한데 이 딸 캐서린은 좀 그렇지 않았어요. 아빠랑 부딪히는 일이 굉장히 많았대요. 특히 앤드류는 나중에 우리 아빠는 누나를 싫어했다 라고 표현할 정도로 부녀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빠가 야 이거 해라 하면 앤드류는 군말 없이 해. 근데 캐서린은 이걸 왜 제가 해야 되는 건데요? 하고 항상 말대꾸를 했대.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너는 내 딸이 아니다 그러면서 캐서린을 이렇게 때리는 일도 굉장히 잦았대요. 아빠가 또 굉장히 가부장적인 좀 여기는 내 집이니까 너네는 무조건 내 말을 들어라 라고 항상 하셨대요. 그리고 뭐 뭐만 조금 잘못하면 자기한테 크게 화내고 왜 우리 부모님은 다른 미국 부모님들이랑 다르게 왜 어, 나한테 이것저것 시키는지 이런 게 불만이었던 것 같아요. 자, 하루는 캐서린이 중학생 때 일이에요. 따르르릉 집에 전화가 왔어. 아빠가 전화를 받았어요. 그런데 받으니까 웬 남자애가 다짜고짜 Where is your daughter? 이러는 거야. 님 딸 어딨어요? 이랬대. 그래서 너 누구냐? 그러니까 저 님 딸 남자친구인데요? 이 친구가 히스패닉 계열의 그 학교 같이 다니는 남자애였대. 근데 이 아빠가 완전 극대노를 하는, 한 거야. 중딩밖에 안 된 내 딸 캐서린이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그것도 이렇게 싸가지 없는 놈이랑 사귄다고? 그래서 아빠 캐서린을 불러요. 아빠가 캐서린한테 너 뭐 하냐? 기껏 미국으로 데려왔더니 이게 미국 와서 창녀가 됐다고 하면서 캐서린을 또 때렸어요. 근데 이날 캐서린이 맞지만 않고 아빠를 할킵니다. 되게 세게 할켰나 봐. 그 입고 계셨던 티셔츠가 찢어지고 아빠 가슴에서 피까지 났대요. 아니 어떻게 딸한테 그런 말을. 하, 그러니까 그런 그 말에 참을 수 없었던 게 아닐까 나는 생각해. 이날 캐서린이 폭발을 한 게. 자, 그랬더니 아빠가 캐서린을 끌고 기름통 앞에 세우더니 캐서린한테 기름을 들이부어요. 그리고 주머니에서 라이터를 꺼내는 거야. 너랑 나랑 오늘 다 같이 죽자고. 불행 중 다행으로 웬일인지 라이터가 작동이 잘 안 됐어요. 어, 아빠 뭐 손에 기름 묻고 했겠지. 그 순간 엄마가 집에 다행히 막 이 소란을 듣고 막 뛰쳐서 들어왔고 다행히 둘을 말리는데요. 캐서린은 저기서 막 쭈그려서 흑흑흑 울고 있고 엄마는 아빠한테 여보 우리 그냥 캐서린 포기하자고. 쟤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게 두세요. 쟤는 우리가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 애가 아니다. 쟤 어차피 열여덟 살 되면 여기서 시집가서 잘 살겠죠. 딸내미는 나가면 더 이상 우리 가문도 아니다. 쟤 서씨 가문도 이제 나가면 아니에요. 그러니까 쟤 우리 건들지 말자고. 그랬대요. 그리고 정말로 이날을 계기로 캐서린과 아빠의 사이가 완전히 끝나버립니다. 같은 집에 살면서도 전혀 둘이 말을 섞지를 않았대. 그렇지, 출가 외인이라는 거지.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이민 온 지 이제 구 년이 됐을 때예요. 앤드류가 이제 열한 살이고 다섯 살 더 많은 캐서린이 열여섯 살 때였어요. 당시 아빠의 나이가 오십칠 세였는데 아빠가 위암 중증 선고를 받는 거예요. 열한 살짜리 앤드류는 매일 밤이고 낮이고 학교 가는 시간 빼고는 늘 아빠의 병상 옆을 지키면서 아빠를 돌봤어요. 앤드류가 착했어. 혹시 자기가 아빠를 간호하다가 잠들었는데 아빠가 깨면 어떡하지? 아빠 깨셨는데 뭐 필요하면 어떡하지? 걱정이 돼서 지 손이랑 아빠 손이랑 노끈으로 이렇게 묶기까지 했대. 그래서 혹시 아빠 깨가지고 이렇게 흔들면 자기가 깰 수 있게. 효자라고 한인 사회에 있는 이런 뉴스에서도 기사로 나온 적이 있어요. 뭐 이거 잘렸는데 아버지 뭐 제가 의과대학 들어가는 건 보셔야죠 뭐 이런 헤드라인이겠지? 반면에 캐서린은 단 한 번도 입원해 있는 아빠의 병상을 찾지를 않는데요. 결국에 투병 끝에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서야 그때서야 병원에 왔대. 근데 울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아빠 돌아가신 거 슥 쳐다보고 오케이 하고 몇 초 만에 그냥 나갔대요. 자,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앤드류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뭐였냐? 이제 혼자 남은 엄마 네가 잘 보살피라고. 이제 네가 우리 집의 가장이라고 그러셨어요. 그리고 앤드류는 아빠 손을 꼭 잡고 아빠 걱정하지 마시라고 엄마는 내가 잘 지킬게요 라고 아버지를 안심시켜 드렸어요. 자, 엄마는 진짜 맨땅에 헤딩하듯이 남편이랑 애들 데리고 미국에 왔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황망했겠어요. 그래도 한국에서 약사셨으니까 미국에서도 약사로 일해보자 하고 이제 약사 시험을 보시는데요. 아무래도 영어로 시험 보는 게 이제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결국에 통과를 하지 못하시고 그냥 대학가 근처에서 작은 세탁소를 운영을 하시게 돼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도 앤드류가 학교 끝나면 맨날 세탁소 와가지고 엄마 일을 도와드렸대요. 왜냐면 엄마가 엄청 힘들어하셨대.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그 죽음을 받아들이지를 못하시는 것 같더래. 세탁소 일 끝나고 집에 오면 아빠 장례식 영상 네 시간짜리를 비디오로 틀어놓고 매일같이 그걸 보면서 우셨대요, 엄마가. 그런 슬픈 엄마의 모습은 또 앤드류의 마음을 또 찢어지게 했어요. 그래서 막 앤드류가 엄마 앞에서 무릎 꿇고 엄마 제발 울지 마시라고, 엄마가 울면 나도 너무 슬프다고 하면서 울지 말라고 빌기도 했대요. 엄마도 그 전보다도 훨씬 아들인 앤드류에게 많이 의지를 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캐서린은 아버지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완전히 그냥 완전 자유의 몸이 된 거야. 이제 나는 더 눈치 볼 사람도 없겠다. 더 마음대로 하고 다녔어요. 매일 밤늦게까지 돌아다니고 고등학교 졸업도 겨우 했대. 가끔 엄마랑 마주치면 엄마 나 돈 좀 줘. 일말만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이 캐서린이 헬스장에서 그 일곱 살 연상의 로버트 오드베인이라는 백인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헬스장에서 매니저로 일하던 남자였어요. 로버트는 유머러스하고 카리스마도 있고 이런 성격이라서 인기도 많고 주변에 사람도 되게 많았대요. 사귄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열세 살이 된 앤드류가 그날도 어김없이 학교 끝나고 엄마 세탁소에 갔는데 음?
갑자기 경찰차들이 엄청 와 있고 세탁소 못 들어가게 그 주변에 범죄 현장 테이프가 막 쳐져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보니까 저 멀리서 누나가 그 로버트 남자친구 품에 안겨서 막 흐느끼고 있었어요. 앤드류가 벙쪄서 이렇게 서 있는데 로버트가 앤드류를 보고 다가오더니 앤드류, 사고가 생겼어. 어머니는 이제 더 이상 돌아오지 못하신다 라고 말을 했어요. 엄마는 세탁소 저 안쪽 옷 무더기 아래에서 살해된 채 발견됐어요. 무려 서른일곱 번의 자상을 입고 사망을 하셨는데 경찰 말로는 누군가 어머니 위에 눌러 앉아서 공격을 했을 거라고 했어요. 주로 이 공격이 얼굴과 목 부분에 생겨서 거의 머리가 잘려나갈 지경이었대요. 그리고 왜 보통 아는 사람일 때 면식범일 경우에 누군가를 살해하고 얼굴을 덮어놓고 나가잖아. 근데 엄마가 옷 아래에서 발견됐거든. 그래서 이게 무슨 원한에 의한 살인일까? 라고 생각을 하고 경찰이 주변 사람들 다 조사를 해봐요. 근데 꼭 딱히 그럴 만한 사람이 없는 거야. 심지어 딸 캐서린도 조사를 했어요. 근데 알리바이가 또 있었어요. 엄마 시신 옆에 지갑이 뭐 빈 채로 발견이 됐고 가게 돈통이 열려있는 채로 발견이 됐는데 돈통에 백 불이 있었대. 백 불이면 십삼만 원이야. 그 십삼만 원이 없어져서 그냥 경찰이 아 이거 강도인데 돈 털러 들어왔다가 어떻게 사람까지 살해하고 나갔나 보다 이렇게 하고 그냥 미제로 사건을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도대체 누가 고작 십삼만 원 훔치려고 사람을 서른일곱 번을 찔러서 죽이냐고. 하루아침에 고아가 된 열세 살의 앤드류는요, 심지어 그 세탁소에 남아있었던 엄마의 피도 직접 다 닦아서 청소를 했어야 됐대요. 앤드류는 분노했어요. 아니 어떻게 범인을 잡지 못할 수가 있지? 그 누나한테 가서 누나 우리가 뭐라도 해야 된다. 지금 우리 아니면 엄마한테 정의를 실현시켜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 라고 말을 하지만 누나의 남자친구인 로버트는 경찰들 바보라서 그래. 범인이 누군지 절대 잡지 못할 거야 라고 말했어요. 여기서 누나도 맞장구를 치는 거야. 그래 앤드류, 범인을 잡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아니 경찰이 못 잡았는데 우리가 무슨 수로 범인을 잡을 수 있겠니? 라고 얘기하면서 지난 일은 이제 묻고 우리끼리라도 잘 살아야 된다고 앤드류를 위로했어요. 그런데 누나는 엄마가 사망하시고 거의 바로 거의 다음 날부터 남자친구 로버트를 집으로 데려와요. 원래 엄빠랑 같이 살던 집에서 갑자기, 갑자기 셋이서 살게 된 거야. 그리고 로버트 들어오자마자 둘이서 엄마 사진이랑 물건이랑 싹 다 그냥 다 정리를 해버리는 거예요. 앤드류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지가 않았어요. 근데 뭐 어쩔 수 있겠어? 자기, 자기 이제 열세 살인데 이제 하나 남은 가족이라고는 누나뿐이니까 아 그냥 아무 말도 하지를 못했대요. 자, 그리고 로버트는 이제 이 집에 들어와서 마치 이제 아빠처럼 앤드류에게 운전하는 법도 가르쳐주고 맨날 밥도 같이 먹고 여행도 가고 하면서 점점 이 집의 한 일원으로 되어갔어요. 사실 어머니가 사망하시면서 거액을 남기셨거든요. 그 생명보험금 플러스 아빠가 모았던 돈까지 해서 무려 팔십만 달러. 한국 돈으로 거의 십억 팔천인데 지금도 큰 돈이지만 이게 천구백팔십팔 년 이때쯤이잖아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이게 한화로 이십구억 거의 삼십억이래요.
엄청나죠? 근데 이 돈의 수혜자가 아들인 앤드류였어. 캐서린은 지분이 일 퍼센트도 없어. 근데 앤드류가 당시 열세 살이었죠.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캐서린이 보호자가 됐잖아. 열여덟 살이니까. 그래서 이 돈을 캐서린이 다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캐서린이 받게 됐어요. 돈을 받자마자 캐서린은 곧바로 원래 엄, 엄빠 집 그냥 갖다가 매물로 팔아버려요. 그 시카고 외곽에 당시 막 힙하게 뜨던 동네가 있는데 거기다가 멋진 타운하우스 집을 새로 사고요. 예전 집에 있었던 물건은 다 그냥 버리던지 남 주던지 하나도 안 갖고 오고 뭐 가구며 소품며 싹 다 새로 사들여요. 뭐 유럽에서 수입해온 뭐 테이블, 뭐 캐비넷, 비엠더블유의 재규어까지 차까지 다 새로 싹 뽑고요. 집뿐만이 아니라 명품 옷, 가방, 향수, 화장품까지 싹 다 바꿔. 이제 뭐 메이블린 이런 거 안 쓰는 거야. 이런 캐서린은 완전히 이제 다른 사람처럼 보였어요. 자, 그리고 캐서린은 본인뿐만이 아니라 남자친구도 완전 새로운 사람처럼 보이게끔 만들어주는데요. 당시 로버트가 딱히 대학도 가지 않았고 일도 없었어. 원래 헬스장에서 매니저로 일했는데 일도 잘렸단 말이야. 그래서 직업도 없었는데 새로 산 집 근처에 이제 나이트클럽이 매물로 나와가지고 그걸 사가지고 로버트를 사장으로 앉히고요. 수트 몇백만 원 어치에 막 구두에 벤츠까지 사다 줘. 자, 그리고 로버트에게 그랬듯이 캐서린은 앤드류에게도 이제 앞으로 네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지, 앞으로 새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일러줬어요. 뭐라고 했냐면, 앤드류, 너는 내가 여기서 제일 좋은 사립고등학교로 보내줄 거야. 일단 너는 들어가면 풋볼팀에 들어가. 그리고 애들한테서 인기를 얻어내야 돼. 그 다음에 좋은 대학 들어가서 좋은 직장에 취직하면 되는 거야. 넌 그것만 하면 돼. 라고 일러줬어요. 그리고 앤드류는 누나가 시키는 대로 다 했어요. 정말로 풋볼팀에 들어가서 맹활약을 하고요. 공부 잘하는 거는 물론이고 동양인도 별로 없는 학교였는데 삼 년 내내 이 고등학교에서 반장을 하면서 정말 말 그대로 이제 인싸가 된 거죠. 같은 반이었던, 같은 한국인이었던 학생이 앤드류를 이렇게 회상을 하는데요. 앤디는 마치 스타 같았어요. 우리와 생긴 것도 같고 이민 가정이라는 것도 같았지만 우리는 무슨 수학 동아리 애들 같고 되게 이 부류에서 되게 겉도는 애들 같았다면 앤드류는 완전 그들 세상에 완전히 동화돼서 아이들을 이끄는 리더가 됐다고 그렇게 회상을 해요. 저렇게 앤드류도 학교에서 잘하고 캐서린하고 로버트 형은 이제 약혼도 했어요. 안 좋았던 일들은 뒤로 하고 다들 승승장구하는 것 같았는데 어느새 어느 때부턴가 이 캐서린하고 로버트 형하고 싸움을 되게 자주 하는 거예요. 특히 이제 로버트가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부터 돈 가지고 싸우는 일이 굉장히 많았대요. 하루는 앤드류가 학교 끝나고 집에 왔는데 로버트가 차고에 혼자 쭈그려 앉아가지고 혼자 막 맥주를 마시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형 여기서 뭐해? 하고 이렇게 말을 거니까 엄청 취해 있어 이미. 형이 막 여기 와보래. 옆에 앉아보래. 그래서 앉으니까 누나 욕을 엄청 하는 거야. 야, 이게 다 캐서린 잘못이라고. 난 니네 누나를 위해서 진짜 뭐든지 했다. 근데 네 누나는 뭐하고 다니는 줄 알아?
나가서 딴 남자 만나고 다녀. 근데 왜 우리가 계속 만나는 줄 알아? 니네 누나가 내 비밀을 다 알고 있거든. 나도 네 누나 비밀을 다 알고 있고. 약간 이런 의미심장한 말을 해요. 앤드류가 형 진정하라고, 지금 취했어. 형도 우리 가족이잖아. 그런 말 하지 마. 그랬더니 로버트가 야, 넌 가족이 뭔지 몰라. 정신 차리라고. 너나 나나 우리는 다 캐서린한테 돈 때문에 이용당하는 거라고. 그런 말을 했대. 어쨌든 앤드류는 우리 누나에 대해서 안 좋게 말을 하니까 기분이 나빠진 거야. 그래서 아, 다 때려치라고 그러고 앤드류는 그 자리를 떠버렸대. 둘이 자꾸 싸우니까 이런 게 이제 지긋지긋한 거예요. 하지만 좋은 소식은 뭐냐면 앤드류가 공부도 잘했다 그랬잖아. 로드 아일랜드에 있는 프로비던스 콜리지라고 되게 좋은 대학교예요. 거기에 전액 장학금 장학생으로 입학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주로 이사를 하게 됐죠. 그리고 심지어 졸업식 때는 이 학교 대표로 그 연설 스피치 같은 것도 했대요. 진짜 대단하죠. 그래서 좋은 대학교에 가서 이제 새로운 캠퍼스 생활, 행복하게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을 줄 알았지만 누나가 전화를 맨날 거는 거야. 진짜 수업 끝나면 전화 와 있고 전화 걸면은 아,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았냐고 전화 받으면 맨날 로버트 욕을 하는 거야. 주로 맨날 하는 말은 로버트가 바람을 핀다, 로버트가 헛짓거리 하고 다닌다, 뭐 같은 놈 내가 사람 만들어줬더니 이제 내 돈까지 훔치면서 도박하고 다닌다, 얘가 우리 엄마 돈 다 까먹고 있어 막 이러고 계속 그 하소연을 했대. 동생한테 전화를 엄청 해서. 이런 말을 왜 동생한테 해? 아니 누가 그리고 엄마 돈 로버트 주랬냐고. 그렇지 않아요? 막말로 앤드류 돈 아니야? 방학이 되고 앤드류가 다시 누나를 보려고 시카고에 돌아왔을 때였어요. 둘이 같이 점심을 먹기로 했는데 갑자기 누나가 되게 심각한 얼굴로 고백할 게 있다는 거예요. 엄마가 돌아가신 날 있었던 일에 대해서 내가 고백할 게 있다. 엄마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로버트가 되게 안 좋은 상황이었대요. 빚도 있고 일하던 헬스장에서 잘리고 그래서 돈이 급한 상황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둘이 돈 때문에 자주 싸웠대. 캐서린이 그냥 어쩌다가 지나가는 말로 야, 다 괜찮아질 거야. 우리 엄마 돌아가시면 내가 상속금 받을 게 억대로 있거든? 그러니까 결국에 너도 다 괜찮아질 거라고. 이렇게 그냥 나는 지나가듯이 말했는데 내 얘기 듣고 로버트가 미쳐가지고 우리 엄마를 죽였다는 거예요. 아니 근데 말이 돼? 뭐 결혼한 사이도 아닌데 그 보험금 받으면 뭐 애초에 수혜자도 캐서린이 아니었고 뭐 캐서린이었다고 해도 남자친구랑 여자친구 사이잖아. 근데 그 돈이 어떻게 자기한테 가? 라고 생각하고 캐서린한테 말도 없이 엄마를 살해한다고? 자, 앤드류는 누나, 누나는 어떻게 그런 인간이 멀쩡하게 밖에 돌아다니게 뒀어? 어떻게 그런 사람을 우리 집으로 데리고 들어왔어? 막 화를 내면서 당장 경찰에 신고를 하자고 했어요. 그랬더니 캐서린이 안 된다고. 안 돼. 로버트가 체포되면 분명 경찰은 나도 공범이라고 생각할 거야. 내가 무서워서 로버트 알리바이를 만들어줬잖아. 그때 당시에 캐서린과 로버트 서로 알리바이가 뭐였냐면 둘 다 그날 엄마가 살해당할 당시에 같이 자고 있었다. 늦잠 잤다. 라는 게 알리바이였거든요. 결국에 나도 감옥에 가게 될 거야. 너 누나가 평생 감옥에서 썩어도 괜찮겠어? 그러면서 이어서 하는 말이 앤드류, 이건 네가 처리해야 돼. 네가 우리 가족의 남자로서 너가 죽은 엄마를 위해서 로버트를 죽여줘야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앤드류가 열, 만 열아홉 살이었다고. 열아홉 살밖에 안 된 남동생한테 이게 무슨 개 같은 소리야. 앤드류는 순간 아빠에게 엄마를 내가 잘 지키겠다고 약속했지만 지키지 못했던 자기 자신의 모습이 생각이 났어요. 아까 세탁소에서 남은 피를 앤드류가 닦았다 그랬잖아. 그걸 닦을 때 울면서 막 피를 닦았대. 근데 이런 앤드류를 보고 로버트가 되게 무표정하게 뒤에서 그냥 해. 원래 피는 그렇게 닦는 거야 라고 말했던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났대. 그러니까 막 분노가 치솟았어요. 하지만 누나, 그래도 살인은 말이 안 되지. 그러면서 거절을 하고 다시 학교가 있는 로드아일랜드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앤드류가 돌아가고 나서 여러분 이 주 동안 누나가 육십육 번 앤드류한테 전화를 하는데요. 무슨 말을 하냐면 네가 죽여야 된다고. 로버트가 지금 너 오늘도 우리 엄마 돈을 흥청망청 쓰고 있어. 엄마 죽인 놈이 우리 엄마 돈까지 이제 쓰고 있다고. 이제는 날 패고 있다고. 막 이제 총 들고 와서 나한테 막 협박하고 이러다가 나도 죽을 것 같다고. 앤드류한테 계속 그러는 거야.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몰라 점점 가스라이팅을 당한 것 같아요. 엄마도 잃고 내가 지켜야 될 건 누나밖에 없는데 누나도 잃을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결국 앤드류는 그렇게 누나의 계획에 따르기로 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 그날 앤드류는 학교에 가족일이 있어서 수업을 듣지 못하겠다고 하고 가지 않아요. 대신에 시카고에 가는 비행기를 탔죠. 시카고에 도착한 동생을 누나 캐서린이 차로 픽업을 했어요. 그리고 총 한 자루를 건네줍니다. 또 티엠아이긴 한데 당시 캐서린하고 로버트하고 서로 open relationship이었대요. 그 당시에 로버트가 다른 여자친구랑 통화 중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캐서린이 전화가 오는 거야. 전화를 받으니까 어, 로버트 나 차가 갑자기 고장나서 발이 묶였다. 차고에 차 뒀는데 좀 봐줄 수 있냐고 그러면서 차고로 엮어내요. 자, 한편 앤드류는 누나의 계획대로 혼자 어두운 차고에서 한 손에 총을 들고 몇 시간 동안 로버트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인터뷰에서 앤드류가 했던 회상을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정말 너무 무서웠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긴 하루였던 것 같아요. 어두운 garage에서 혼자 엄마, 아빠, 그리고 누나를 생각했어요. 차고에는 깨진 거울이 있었는데 거기에 비친 검은 옷을 입은 제 자신을 보면서 도대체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야? 이건 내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당장이라도 도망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럴 수 없었어요. 전 거기에 머물러 있어야만 했죠. 그렇게 로버트 형이 차고에 들어오는 순간 열아홉 살의 앤드류는 탕! 방아쇠를 당깁니다. 첫 번째 총알은 서른한 살 로버트의 얼굴에, 그리고 두 번째 총알은 로버트의 목을 관통을 해요. 총소리를 들은 이웃이 곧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고요. 경찰에 도착을 하지만 로버트는 사망을 한 상태였어요. 경찰은 제일 먼저 약혼녀인 캐서린을 찾아가요. 그리고 캐서린은 경찰한테 사실 로버트가 평소에 도박을 굉장히 많이 즐겼는데 아마 그것 때문에 돈 때문에 연루된 사람들 중 한 명일 것 같다라고 경찰에 말을 하는데, 경찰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사고 전 마지막으로 통화한 게 캐서린이었어요. 거기다가 사건 당일 동생 이름으로 그 로드아일랜드에서 시카고로 오는 편도 티켓을 캐서린이 직접 공항에서 현금으로 결제를 한 거야. 그러니까 뭔가 이상한 거야, 이 캐서린하고 이 동생 앤드류가. 그래서 일단 캐서린을 살인 혐의로 체포를 해요. 그 캐서린이 체포되고 오 일 후에 달라스 공항에서 앤드류가 잡히는데요. 앤드류 가방에 육만 오천 불하고 로버트 아이디 신분증을 갖고 있었대. 그러니까 마약 단속반이 이걸 보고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이거 다 뭐냐 그랬더니 앤드류가 아, 이거 시카고에 있는 누나 보석금 내러 가는 길이다 지금. 내가 시카고 가면 경찰들이랑 만나기로 되어 있다고 말을 했대요. 그래서 달라스 공항 요원들이 앤드류를 이제 어 알겠어요 하고 비행기에 태워주는 척 하는데 바로 이제 시카고 경찰한테 전화해서 얘 거기 도착하면 잡으라고 말을 해놓은 거야. 시카고에 도착하자마자 두 경찰관이 앤드류 앞을 막습니다. 경찰관 한 명이 앤드류 씨, 로버트 씨 살인사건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라고 말하니까 바로 앤드류가 막 흐느끼면서 경찰 한 명을 껴안고 울면서 진실을 말하고 싶었어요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앤드류는 열 장가량의 진술서와 함께 굉장히 디테일하게 모든 걸 다 자백을 했어요. 그리고 앤드류는 가석방이 허용되는 백 년형을 선고를 받습니다. 그 학교 대표로 졸업식 날 연설까지 한 학생이 백 년형 선고를 받은 살인마가 됐다고. 반면에 캐서린은요, 이 재판을 동생이랑 같이 받아야 됐는데 법정 출석 이틀 전에 사라져. 하와이로 튄 거야. 그래서 이제 법정에서는 캐서린 없이 이제 이게 진행이 됐는데 캐서린은 잡히면 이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할 거라고 이제 선고를 했어요. 자, 하와이로 튀었다고 했잖아요, 캐서린이. 하와이에서 티파니 에스카다라는 가명을 쓰면서 머리도 메이크업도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곳에 또 남자친구를 사귀었대. 그 남자친구가 그 캐서린 처음 만난 날 얘기를 하면서 선글라스에 되게 화려한 노랑 드레스를 입고 있는 여자가 이렇게 있길래 아, 관광객인 줄 알고 말을 걸었대요. 근데 이제 캐서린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어, 뭐 쌀라쌀라 영어를 엄청 잘하는 원어민인 거지. 그래서 이제 남자가 어디 출신이에요? 물어보니까 어, I'm from Miami 라고 했대요. 나 마이애미 출신이다. 티파니 에스카다 이름도 너무 소름 돋는다 하시는데 안 그래도 그래서 이 남자가 이름이 티파니 에스카다라고 그 실제로 가짜 신분증도 있었대. 그 면허증. 그래서 이 남자가 티파니 에스카다 이름 되게 뭔가 가짜 이름 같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마이애미에서는 원래 그래요 이렇게 능청스럽게 넘어가더래. 그러면서 이 남친하고 이 남친 주변 친구들한테 자기가 되게 잘 사는 집안 그 딸인 것처럼 어, 우리 가족이 하는 사업을 나는 물려받았고 마이애미 출신인데 뉴욕에도 집이 있고 캔자스시티에도 집이 더 있어요. 그러면서 그 마이애미에 나랑 결혼하고 싶어하는 로버트라는 부자 남자친구도 있다. 근데 걔는 너무 일 중독이라서 저는 걔랑 결혼을 못할 것 같아요 라고 했대. 아, 진짜 개소름 돋지 않아요? 지가 죽이라고 동생한테 사주해서 죽이는 로버트 이름까지 똑같이 쓰면서. 아, 진짜 무서워 소름 돋지 않아? 그렇게 하와이에서 하하호호 거의 여섯 달을 그렇게 숨어서 살다가 결국 에프비아이 지명수배로 뜨거든요. 그러면 방송에 다 이름이 뜬단 말이야. 가게 같은 데도 이름 같은 거 얼굴 다 뜨고. 그러니까 그제서야 자수를 해요. 경찰에 가면서도 뭐라는 줄 알아? 아, 내가 여기 내 발로 스스로 온 건 나는 무죄이기 때문에, 나는 죄가 없기 때문에 스스로 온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진짜 법정에서도 끝까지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지만 아무튼 결국 가석방이 허용되지 않는 종신형을 선고받습니다. 아, 그리고 심지어 법정에서 이제 검찰이 로버트한테 생명보험금 이십오만 달러가 있었는데 한국 돈으로 하면 뭐 삼억이 넘겠죠. 아무튼 그걸 노리고 살해한 거다라고 하는데 앤드류는 또 이것도 충격이었던 거지. 자긴 처음 듣는 말이었어. 로버트한테 보험금이 있었다는 게. 그 보험금의 수혜자가 약혼녀인 캐서린으로 되어 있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여러 추측 중에 캐서린이 아마도 엄마 보험금 타려고 엄마도 살해하고 로버트 보험금도 자기가 타려고 로버트도 그렇게 남을 시켜서 죽인 게 아니냐라고 하는 추측도 있어요. 참고로 앤드류 어머니 사건은 지금까지도 여전히 미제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이 캐서린 말대로 나는 시키지도 않았는데 로버트가 한 짓일까요? 아니면 캐서린이 한 짓일까요? 나는 개인적으로 캐서린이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든다. 아니, 로버트가 엄마를 서른일곱 번을 찌를 이유가 있어? 둘이 하지 않았어도 살인 청부업자를 고용했을 수도 있잖아. 어쨌든 나는 캐서린이 주도한 일은 맞는 것 같아. 자, 이 동생 앤드류는 교도소에 가서 누나한테 편지를 써요. 실제로 둘이 교도소도 되게 멀지 않은 곳에 있었대. 누나한테, 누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괜찮다. 그래도 누나는 나의 하나밖에 없는 가족이다. <laughs> 라고 편지를 보냈는데 누나는 누구세요? 나는 남동생 같은 거 없다. 앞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마. 나 혼자 내버려두라고. 지금까지도 그 어떤 방문객도 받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 캐서린은. 하, 앤드류 진짜 너무 불쌍하지 않아요? 자, 현재 앤드류는 삼십 년 넘게 수감 중에 있는데요. 이 감옥 안에서 안경사 자격증도 따고 여러 프로그램 이수도 하고 감옥 호스피스에서 막 봉사도 하고 하면서 모범수로 지내고 있다고 해요. 이제 이 일이 벌써 좀 오래됐어요. 몇 년 전에 한인사회에 알려지게 되면서 앤드류를 입양하시는 이제 한국분 양아버지가 되신 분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 백 년형을 받았잖아. 근데 나중에 항소심에서 팔십 년으로 감형이 되긴 했어. 뭐 그래도 평생 사는 거죠, 감옥에서. 근데 이제 이천삼십오 년부터는 가석방이 될 수 있긴 한데 더 빨리 앤드류 씨, 어, 석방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래서 한인분들이 그 시카고 주지사한테 계속해서 탄원서를 넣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 시카고 주지사 세 명한테 A second chance for Andrew Suh, 이렇게 앤드류 서에게 두 번째 기회를 달라고 탄원서를 넣었는데 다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이번에 굉장히 최근에 제가 알기로 지난달로 알고 있거든요. 이 새로 부임한 주지사한테도 또, 어, 탄원서를 넣은 상태라고 해요. 앤드류 씨는 석방이 된다면 대학 공부를 마저 마치고 지역에 이제 도움 필요한 청소년들을 위해서 일하고 싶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앤드류 서 씨에게 두 번째 기회가 주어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앤드류 서 씨한테 두 번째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앤드류 서 씨를 위한 온라인 탄원서 링크도 제가 찾았는데 이게 좀 옛날이더라고. 이름도 예전 주지사 이름 앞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아직도 유효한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그래도 아무튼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는 앤드류 씨를 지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둘게요. 아마도 뭐 유효하지 않다고 해도 앤드류 씨에게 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양아버지도 있으니까 소식을 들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번에 미국 사건 사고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로버트가 거의 아빠처럼 지냈다고 했잖아요. 거의 자기 롤모델처럼 자기 집에 들어와서는 가장처럼 이렇게 했대. 근데 한참 지나서 갑자기 로버트가 우리 엄마를 죽인 사람이라고 했을 때 거기 가서도 이 주 동안 제정신 아니었겠지. 거기다 누나는 계속 약간 악마의 속삭임처럼 네가 와서 처리해야 돼. 엄마를 생각해봐. 지금 엄마 피 묻은 돈 로버트가 흥청망청 쓰고 있다고. 나까지 때리고 있어. 나도 죽일지도 몰라 막 이러면서. 할 거면 네가 하라고 캐서린. 왜 동생이 해야 되는 거지? 총은 뭐 남자만 쏘라는 법 있나? 쏘고 싶었으면 본인이 했으면 됐잖아. 왜 끝까지 자기 손에는 피 안 묻히죠?